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블록체인이 굉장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이제 그 교환 수단으로 화폐에서 가상화폐로 전환되고 있는 시대에 접어들었는데요. 오늘은 다성홀딩스 이치영 대표를 만나 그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다성홀딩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다성홀딩스는 유통을 기반으로 한 쇼핑몰을 운영 중이며 그 블록체인을 소재로 신개념 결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개념이란 결제 서비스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우리가 이제 그 가상 그 화폐를 사용하던 것을 이제는 이제 가상화폐 체계로 좀 넘어가는 그런 단계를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순수한 결제 시스템을 조금 부각시키기 위한 어떤 그 블록체인에 대한 기술을 접목한 시스템입니다.
예. 우리 다성홀딩스로 제가 듣기로는 이제 그 다성홀딩스에서 로얄캐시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그 로얄캐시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을 하고 또 어떻게 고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로얄캐시는 뭐 국민 모두가 사용하고 있는 통신비를 결제할 때마다 60%를 돌려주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예, 현재 렌트카를 이용할 때도 60%가 캐시백되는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향후에는 그런 서비스의 폭을 점점 확대시켜서 모든 소비에 캐시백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분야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은 로얄캐시를 지금 현재 우리 그 시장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렌터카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외에 어떤 곳에 지금 사용하고 있나요?
예. 예, 현재는 지금 지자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전자화폐 개념에서 그 10% 캐시백을 돌려주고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민간 기업으로서 그 캐시백의 폭을 극대화시킨 어떤 그런 시스템을 적용을 해봤는데요. 앞으로 저희들은 그 캐시백에 대한 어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모든 국민들이 이 시스템, 그 캐시백 시스템에 대해서 소비 속에서 수익까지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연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이제 말씀하시자면은 우리가 이제 지폐를 사용하던 시대는 내가 어떤 그 사용을 했을 때 그것이 그냥 돈으로 끝났는데 이렇게 로얄 캐시 같은 걸 이용했을 경우에는 소비가 곧 소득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예,
그죠? 예를 들자면은 내가 100원어치 물건을 사면은 과거에는 100원어치가 그대로 사라지고 없었는데 100원어치를 물건을 샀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20%라든지 다시 적립이 되기 때문에 나한테 다시 인풋이 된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자면 아까 그 렌터카 같은 것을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때 비용을 지불할 것인데, 렌터카를 내가 이제 예를 들어 뭐 10만 원을 주고 차를 빌렸을 때 거기에 대한 2만 원은 다시 나에게 적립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10만 원을 사용했을 때 6만 원이 즉시 적립이 되지만 그 적립금이 사용됨에 따라 그 사용 기간이 조금 부여가 되므로 그 시간 속에서 계속 계속 적립되는 매달 고정 지출되는 비용들을 즉 뭐 렌트카나 뭐 카드값이나 보험비나 이런 통신비 같은 것들이 매달 매달 고정 지출을 하면 할수록 그 적립된 60%가 곧 나에게 수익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제가 지금 한 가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가상화폐 하면은 이제 그 채굴 기간이라는 그 개념을 두고 있더란 말이죠.
예,
그럼 예를 들자면은 지금 60%를 고객에게 예를 들어 이제 다시 그 사용자에게 적립을 시켜주는데, 그것이 단순간에 적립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일정 기간을 둬놓고 그 기간 안으로 이렇게 적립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가상화폐에서 채굴 기간처럼 여기에도 우리 그 로얄 캐시를 사용하면은 적립 기간을 둬서 60%는 다시 일정 기간 안에 그 소비자에게 다시 반환된다 이런 말씀이라고 이해해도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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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지금 제가 아까 드리고 싶었던 것이 로얄 캐시를 사용했을 때 현금 캐시 80%, 적립 캐시 20%란 그런 것을 제가 아까 팜플렛에서 좀 봤어요.
예, 예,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좀 지금 말씀하신 거는 60%를 돌려준다고 했는데, 여기에는 현금 20%와 적립 20, 80%와 적립 20% 여기에 대해서 잘 일반적으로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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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지갑을 보면 그 단일화된 지갑 속에 그 저희들이 현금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곳에서 80%는 즉시 언제나 어디서든 현금처럼 쓸 수 있지만 20%로 모여 있는 곳은 그 현금처럼 사용했던 그 비용들의 60%들이 그쪽으로 적립이 되는 곳이고 점점 그 적립금이 많아짐에 따라서 저희들에게 돌아오는 수익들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아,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또 리턴하고 리턴해서 다시 피드백 받고 이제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이제 돈을 100원을 사용을 썼을 때 쉽게 쓸 수 있는 것은 80원은 현금으로 내가 어느 곳에 가서 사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나머지 20%는 또다시 적립 시스템이 된다는 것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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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 가지 더 여쭤볼게요.
캐시, 현금 캐시 80%를 어디든지 사용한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가상화폐 블록체인 시대에는 지정된 곳이 있거든요.
예.
예를 들어 블록체인의 기본적인 개념은 각 그 요소에 블록화시켜서 그 블록화 안에서 가상화폐를 사용할 수 있게 구조라고 보는데, 그런 체계에서 본다면은 여기에도 분명히 로얄 캐시에도 그렇게 한정된 것이 있는지, 아니면은 지금 우리 현 시장에 어느 곳이든지 사용 가능한지.
예. 지금 현재는 쇼핑몰서부터 출발해서 각 지역마다 필요한 그 식당이든 어떤 상점이든 가맹점화 시켜서 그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점차 이것이 확대되면서 프랜차이즈나 뭐 대형 어떤 쇼핑몰 등에도 사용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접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일반 기존 그 우리가 가상화폐 사용하듯이 현재는 모든 곳에 다 통용되는 것은 아니고, 여기와 이제 계약을 체결되거나 아니면 연동된 곳에 한해서 지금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또한 블록체인 안에 하나의 그 들어가 있는 시스템 기반인 것이네요.
예, 맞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블록체인 하면은 이제 우리가 뭐 이더리움 기반을 하거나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비트라는 용어 자체가 우리 정보의 최소 단위를 비트라고 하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상화폐 자체가 비트라는 개념 속에서 파생된 소위 그 사용 가치라고 이제 저희들이 이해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혹시 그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로얄 캐시를 직접 만드신 건지 아니면은 어떤 기반에 되어 있는 것을 활용한 건지 거기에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저희는 지금 현재 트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을 선택을 해서 활용하고 있는데, 지금 기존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뭐 고객들이 사용할 때마다 사용되는 그 가스비 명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 속도 면에서도 저희는 뭐 가벼운, 조금 더 그거보단 가벼운 트론을 기반으로 한 그 블록체인 기술을 구현하고 있으며, 이것들은 점점 그 블록체인이 쌓이는 속도와 그런 사용자들이 부담되는 그 가스비에 대한 부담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트론 기반으로 저희 로얄캐시는 계속 계속 개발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시중에서 가상화폐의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그 스피드 속도라고 하거든요.
예,
지금 이제 현재 어떤 그 회원이 얼마 안 되었을 때는 그 스피드 속도 면에서는 지금 큰 문제가 없지만, 지금 벌써 비트코인이나 이런 곳에서 지금 부각되고 있는 것이 스피드 문제로 부각되고 있거든요.
예,
혹시 그 이제 로얄 캐시도 결국 이제 블록체인 안으로 들어와서 많은 회원들이 확보되면은 가장 큰 문제는 스피드 문제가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안정성 문제가 상당히 그 부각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스피드와 안정성에 대해서 어떤 고객이 보더라도 만족하고 안주할 수 있는 그런 제도인 장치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지금 저희 로얄캐시는 국내외 여러 거래소와 지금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상장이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그 거래소에서 고객들이 거래를 하고 이것을 사용할 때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개선해 나갈 것이며 매우 대중들에게 매우 쉽게 접근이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하나하나 제시를 해 나갈 것입니다.
네, 그동안에 이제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블록체인 시대에 이제 그 로얄 캐시가 이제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현금화 시킬 수 있고 또 고객에게 다시 이 적립까지 시켜주는 모든 시스템 기능은 다 기반을 갖췄다 이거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지금 이제 시장에서 통용되고 있는 것이고요.
예, 예.
좀 전에 아까 렌트카에서도 벌써 사용을 하고 있고, 제가 듣기로는 뭐 문화 행사라든지 또 어떤 각 그 박람회라든지 이런 곳 갖고도 지금 조인돼서 지금 활용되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몇 군데 좀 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번에 저희 로얄캐시는 창업 박람회를 활용해서 그 속에서 입점된 업체들과 업무 협약을 준비함으로써 그 프랜차이즈들 업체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창업 비용으로서도 이 저희 로얄캐시를 사용할 수 있게 저희들이 시스템을 정립해 나가고 있으며 고객들은 소비자들은 그 프랜차이즈들 업체에서 제공되는 서비스나 상품들을 이용하실 때마다 저희들 캐시를 활용해서 그 소비 속에서 수익까지 발생되는 그런 구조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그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거로는 이런 방향을 잡고 있는 것이고, 제가 듣기로는 지금 현재 몇 군데하고 지금 조인을 해서 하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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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뭐 상호는 제가 나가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예, 우리가 왜냐하면 독자들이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로 어디 하고 있느냐 이런 기반적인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예. 현재 저희는 그 모든 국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통신 장치에, 즉 핸드폰 사용 요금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했었는데 모든 국민들이 사용하는 통신비다 보니까 그 통신비 결제를 할 때마다 60%씩 돌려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또 매달 지출되는 고정 지출 비용 중에 가정에서 지출되는 고정 비용 중에 렌트카라는 것들은 기존에 차량을 매입해서 할부로 타고 다니던 그런 시스템에서 전문 업체가 관리를 해주는 렌트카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추세입니다. 근데 그런 렌트 비용들이 매달 매달 지출되는 그 렌트 비용들이 사실 100만 원 내지 200만 원 선으로 매우 부담을 줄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런 렌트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60%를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업무 협약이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쇼핑몰에서도 다양한 제품들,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게 종합 쇼핑몰로 운영이 되고 있으며, 지금 현재 박람회를 준비하면서 박람회 그 입장권서부터 그 안에 입점하고 있는 그 프랜차이즈들이 제공하는 상품들까지도 저희를 로얄캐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지금 이 다성홀딩스가 준비하고 있는 그 미래 시장성, 그다음에 거기에 맞는 발전적인 전략, 예, 그다음에 가상화폐를 통한 새로운 그 거래 형태의 구축, 그다음에 소비에서 또 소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립으로 이어지는 과정까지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로얄캐시의 전망을 들으면서 좀 이야기를 마쳐볼까 하는데요.
예, <clears throat> 캐시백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들의 이윤을 고객에게 돌려주는 그런 단순한 시스템이 아닙니다. 20년 전에는 0.1%, 0.5% 매우 미미한 포인트로 지금 소비자들에게 캐시백을 해주었다면 20년이 지난 지금은 10%까지 돌려줄 수 있는 그런 캐시백 시스템을 지자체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민간 회사로서 이 캐시백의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향후 미래에는 저희들이 지금 제시하고 있는 캐시백의 포인트 수준인 60%까지 도전을 끌어올리는 그런 한 도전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성홀딩스의 대표님 만나서 로얄캐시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 들어봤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